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가입 권유 없는 스포츠 카페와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핀란드와 몰타입니다. 핀란드는 삼 오 일 일 전형을 바탕으로 중원을 넓게 활용하며 전진 빌드업 중심의 구조적인 공격을 펼칩니다. 포흐얀팔로는 최전방에서 중심축 역할을 수행하며 수비 라인을 끌어내고 세컨드볼 연결을 통해 이선의 공격 전개를 돕습니다. 그의 움직임이 상대 센터백을 분산시키면 옌센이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하며 공격의 완성도를 높이고 앤트맨은 측면에서 폭넓게 움직이며 cutback 타이밍을 잡아 경기 흐름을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핀란드는 삼선에서의 볼 배급이 안정적이어서 몰타의 압박을 쉽게 회피할 가능성이 높고 미드필더들의 커버 범위가 넓어 역습 대응력도 탄탄합니다. 수비 라인을 과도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전진 템포를 유지하며 후반으로 갈수록 점유율과 공격 리듬이 핀란드 쪽으로 기울 전망입니다. 몰타는 사 삼 삼 전형을 사용하지만 중원의 수비 가담이 느려 세컨드라인이 쉽게 무너집니다. 무봉은 전방 압박에 성실히 가담하지만 후방 지원이 늦어 중앙 공간이 자주 열립니다. 오버핸드는 측면에서 넓은 움직임을 보이지만 공격 전환 속도가 느려 고립되는 경우가 잦고 테마는 빠른 스피드를 활용하지만 패스 선택이 단조로워 공격의 질이 떨어집니다. 중원 압박 타이밍이 맞지 않아 수비와 공격 간격이 벌어지고 세컨드볼 대처에도 미숙해 cutback이나 세컨드 찬스 상황에서 실점 위험이 높습니다. 포백은 라인 유지가 불안정하고 일 대일 수비에서 밀리는 장면이 많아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과 집중력 모두 떨어지는 흐름을 보입니다. 이 경기는 전술 완성도와 라인 밸런스의 차이가 승부를 가를 전망입니다. 핀란드는 포흐얀팔로의 중심축을 통해 세컨드볼을 회수하고 빠른 전환으로 몰타의 미드필더 간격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앤트맨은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며 정확한 cutback 타이밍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고 옌센이 그 공간을 활용해 마무리를 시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몰타는 중원 수비 가담이 늦어 박스 근처에서 수적 열세에 놓이고 전개 템포를 유지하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차이까지 드러나면서 핀란드의 점유율 우세가 확실해질 전망입니다. 결국 앤트맨의 침투와 cutback이 승부의 흐름을 바꾸는 핵심 변수가 될 것이며 전술적 안정감과 템포 조절 능력에서 앞선 핀란드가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핀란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룩셈부르크와 독일입니다. 룩셈부르크는 오 삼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 숫자를 늘려 안정감을 확보하려 하지만 라인 간 커뮤니케이션이 매끄럽지 않아 균열이 자주 발생합니다. 좌우 풀백이 동시에 전진했다가 복귀 타이밍이 어긋나면서 크로스 수비 대응이 늦고 로드리게스는 중앙 압박 가담으로 측면 커버가 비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시나니는 빌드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만 독일의 강한 전방 압박 아래에서는 패스 정확도가 떨어지며 바헤이루는 제공권에서는 강하지만 뒷공간 대응이 느려 침투 타이밍에 취약합니다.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세컨드볼 대응도 불안하고 압박 회피 루트가 단조로워 전개가 쉽게 차단됩니다.
수비 라인이 버티더라도 전방과 간격이 벌어져 역습 전환이 어려워지고 결국 점유율을 회복하지 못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독일은 사 이 삼 일 전형으로 전방 압박과 볼순환 속도 모두에서 완성도 높은 운영을 보여줍니다. 퓔크루그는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세컨드볼을 연결하며 문전에서는 한 박자 빠른 마무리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아데에미는 폭발적인 스피드로 측면 돌파 후 in front 크로스를 시도하며 수비 타이밍을 무너뜨립니다. 비르츠는 이선에서 짧고 정밀한 전진 패스로 템포를 끊지 않으며 공격 리듬을 이어가고 더블 볼란치 구성이 점유와 압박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풀백들의 오버래핑과 윙의 컷인 패턴이 교차하면서 중앙 침투 공간이 열리고 특히 아데에미의 크로스 타이밍은 룩셈부르크의 불안한 수비 간격을 완전히 흔들 가능성이 큽니다. 독일은 초반부터 높은 점유율로 경기를 지배하며 박스 안공중전과 세컨드볼 싸움에서도 확실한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전술 완성도와 템포 조절 능력에서 이미 격차가 드러나는 대결입니다. 독일은 하프라인 위에서 템포를 유지하며 수비 블록을 넓히고 빠른 측면 전환으로 찬스를 만들 것입니다. 룩셈부르크는 수비 숫자는 많지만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 세컨드볼과 크로스 대응 모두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데에미의 폭발적인 돌파와 비르츠의 전환 패스가 연결되면 룩셈부르크의 밀집 수비는 쉽게 균열이 생길 것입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차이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독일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템포를 조절해 추가 득점 기회를 만들어갈 전망입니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독일이 압도적으로 주도할 것으로 보이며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전개 속도 모두에서 차이가 뚜렷합니다. 독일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지브롤터와 몬테네그로입니다. 지브롤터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유지하지만 전방 압박의 완성도가 낮고 라인 간격이 쉽게 무너지는 불안한 구조를 보입니다. 드바르는 빌드업 과정에서 방향 전환이 느려 상대의 압박에 자주 걸리며 델리오는 중원에서 수비 커버를 맡지만 박스 앞 공간에서 세컨드볼 대처가 늦어 연속적인 공격을 허용합니다. 스캔런은 폭넓은 커버링을 시도하지만 하프스페이스에서 위치 판단이 늦어 수비 전환 시 균형이 깨집니다. 이로 인해 파이널 서드 구간에서 간격이 벌어지고 세컨드볼 회수 실패가 반복되는 패턴이 뚜렷합니다. 상대가 템포를 높이면 수비 라인이 박스 안으로 밀리며 집중력이 떨어지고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이 무너지며 중원과 수비 사이에 치명적인 공간이 생깁니다. 안정적인 라인 유지에 실패할 경우 경기 흐름이 완전히 상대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몬테네그로는 사 이 삼 일 전형으로 라인을 유연하게 운영하며 중원 전환 속도와 패스 템포에서 확실한 강점을 드러냅니다. 오스마이치는 탈압박과 전방 패스 능력이 뛰어나고 공을 탈취한 뒤 빠른 전환으로 경기 템포를 주도합니다. 라둘로비치는 측면 돌파 후 안쪽으로 좁혀 들어오며 하프스페이스를 활용해 이선 연계를 강화하고 아지치는 흘러나온 볼을 잡는 타이밍과 중거리 슈팅 정확도가 탁월해 경기의 흐름을 단숨에 바꿀 수 있는 해결사입니다. 몬테네그로는 전방 압박보다는 미드존에서 압박 후 빠른 전환을 노리며 세컨드볼 싸움에서 공격 리듬을 이어가는 구조를 갖췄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점유보다는 전개 속도를 높이며 지브롤터에 벌어진 간격을 파고드는 전술로 상대를 압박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경기는 전환 템포와 수비 간격 완성도의 차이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브롤터는 초반부터 라인을 내리고 수비를 두텁게 가져가겠지만 하프스페이스 대응이 느려 세컨드볼을 내줄 확률이 높습니다. 몬테네그로는 오스마이치의 전방 패스와 라둘로비치의 폭넓은 움직임으로 경기 리듬을 장악하고 지브롤터의 압박이 느슨해지는 후반부에는 아지치가 박스 앞 공간에서 결정적인 한방을 터뜨릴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공격 전환 시 박스 근처에서 다양한 이선 침투 패턴을 통해 찬스 창출의 효율을 높일 것입니다. 반면 지브롤터는 전술적 완성도가 낮고 중원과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세컨드볼 대응이 불안한 흐름을 반복할 전망입니다. 결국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과 템포 차이가 극명해지고 아지치의 중거리 한방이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몬테네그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크로아티아와 페로제도입니다. 크로아티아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빌드업과 템포 조율을 통해 경기를 주도합니다. 부디미르는 문전 근처에서 피지컬을 활용해 세컨드볼 연결의 기점을 만들고 페리시치는 좌측 하프스페이스에서 폭넓은 움직임으로 전환 타이밍을 돕습니다. 크라마리치는 전방에서 절묘한 침투 타이밍으로 수비를 흔들며 박스 안에서는 킬패스를 받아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중원에서 모드리치가 템포를 주도하면 크로아티아의 전진 압박 리듬이 완벽히 살아나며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밀어붙이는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라인 간격도 촘촘하게 유지되어 역습 대응이 안정적이며 홈 경기에서는 공격 전환과 박스 점유율 모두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크라마리치가 페로제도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순간 경기의 균형이 단숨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페로제도는 삼 사 삼 전형으로 나서지만 전진 압박 시 윙백이 과도하게 올라가 뒷공간이 쉽게 노출됩니다. 클레트스카르드는 제공권 싸움에서는 강점을 보이지만 수비 라인 간 커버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고 프레데릭스베르크는 중원 압박은 활발하나 볼 순환 속도가 느려 역습 차단이 어렵습니다. 핸드릭스는 측면 돌파는 가능하지만 전방 연계의 정확도가 낮아 공격 흐름이 단절됩니다. 전방 압박이 한번 풀리면 후방 블록이 무너지는 구조적 문제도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윙백이 과도하게 전진하는 순간 크로아티아의 침투형 공격수들에게 치명적인 공간을 허용할 위험이 큽니다. 이 경기는 라인 간격 유지력과 뒷공간 커버 능력에서 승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크로아티아는 크라마리치의 침투 타이밍과 페리시치의 크로스 타이밍이 맞물릴 때 부디미르가 문전에서 결정적인 마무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면 페로제도는 윙백의 복귀 타이밍이 늦고 뒷공간이 넓게 열려 있어 크로아티아의 빠른 공격 전환에 쉽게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크로아티아는 템포 조절과 점유율 유지 모두에서 상대를 압도하며 중원에서 압박을 유도한 뒤 한 번의 킬패스로 라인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페로제도의 체력 저하가 심화되고 수비 간격이 벌어지면서 추가 실점 가능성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경기의 흐름은 크로아티아의 템포 조절과 침투 정확성이 만들어내는 전술적 우위 속에서 완전히 기울 것입니다. 크로아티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폴란드와 네덜란드입니다. 폴란드는 삼 오 이 전형으로 나서며 라인을 끌어올려 중원 압박 강도를 높이는 운영을 시도하지만 이로 인해 커버 범위 불균형이 두드러집니다. 수비형 미드필더가 넓은 구간을 커버해야 해 하프스페이스가 자주 비며 스비데르스키는 왕성한 활동량에도 불구하고 라인 간격이 늘어나 전환 속도가 느려집니다. 피옹테크는 박스 앞마무리에 집중하는 타입이라 연계 플레이가 제한적이고 스지만스키는 이선에서 패스 루트를 조율하려 하지만 네덜란드의 강한 압박에 빌드업이 자주 끊깁니다. 폴란드는 중앙 통로를 활용하지 못하고 측면으로 공을 돌리다 전개가 막히는 흐름이 반복되며 수비형 미드필더가 커버에 몰릴 경우 이선 뒷공간이 급격히 열리는 구조적 문제를 드러냅니다. 전진 라인이 과감한 만큼 역습 한 번에 무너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네덜란드는 사 삼 삼 전형으로 조직적인 전방 압박과 높은 탈압박 완성도를 기반으로 경기를 주도합니다. 프랭키 데용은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잡는 순간 상대 중원의 간격을 읽고 한 박자 빠른 전진 패스로 공간을 찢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각포는 좌측 하프스페이스에서 속도 변화를 이용해 박스로 침투하며 데파이는 연계 플레이로 그 공간을 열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들의 움직임이 유기적으로 맞물리면 폴란드의 수비 라인은 커버 방향을 잃고 흔들립니다. 또한 네덜란드는 중원 점유율이 높고 세컨드볼 회수에서도 안정적이며 데용이 경기의 템포를 완벽히 통제합니다. 각포의 방향 전환과 데파이의 침투가 결합되면 전방 압박을 무력화하면서 빠르게 문전으로 진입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전형적인 압박 대 탈압박 구도입니다. 폴란드는 라인을 올려 압박 강도를 높이지만 중원 커버 범위가 넓어져 하프스페이스가 쉽게 노출됩니다. 반면 네덜란드는 데용의 탈압박과 전진 패스로 이 공간을 정밀하게 공략하며 경기 리듬을 장악할 전망입니다. 데파이는 내려와 연계를 돕고 각포는 측면에서 타이밍을 맞춰 침투하면서 폴란드의 수비 밸런스를 무너뜨릴 것입니다. 폴란드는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강도가 떨어지며 라인 간격이 벌어질 가능성이 크고 네덜란드는 꾸준히 전진 템포를 유지하면서 경기 흐름을 지배할 것입니다. 세트피스에서 폴란드가 한두 번의 기회를 잡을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인 주도권은 네덜란드의 손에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중원의 리듬과 템포를 통제하는 프랭키 데용의 존재가 승부의 핵심입니다. 네덜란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슬로바키아와 북아일랜드입니다. 슬로바키아는 삼 사 삼 전형으로 전방 압박과 폭넓은 전환 플레이를 중심으로 공격의 방향성을 잡습니다. 보제닉이 수비 라인을 안정시키며 후방 빌드업의 출발점을 담당하고 정확한 롱패스로 좌우 전환의 핵심 축이 됩니다. 투프타는 전방에서 post up으로 이선의 침투 루트를 열어주고 박스 근처에서 타이밍을 조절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슈란츠는 전환 패스를 받아 폭넓게 움직이며 반대 측면에서의 침투 타이밍을 정확히 잡는 감각이 뛰어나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됩니다. 슬로바키아는 탈압박 이후 빠른 템포 전환으로 반대편을 흔들고 세컨드볼 싸움에서도 집중력이 높습니다.
중원에서 좌우 폭을 활용한 전개가 활발해 전체적인 템포를 유지하며 홈에서는 점유율과 압박 밸런스를 동시에 유지하는 전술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북아일랜드는 같은 삼 사 삼 전형이지만 좌우 밸런스가 한쪽으로 쏠리는 문제가 두드러집니다. 좌측 공격 시 오른쪽 윙백의 복귀 속도가 느려 전환 수비에서 뒷공간이 자주 열리고 프라이스와 스미스는 커버 타이밍이 맞지 않아 측면이 비는 패턴을 반복합니다. 사빌은 중원에서 압박을 조율하지만 후방 지원이 늦어 세컨드볼 대응이 불안정하고 공격 전개 또한 한쪽 측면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반대 전환 시 커버 타이밍이 늦어 슬로바키아의 전환 공격에 취약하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으로 라인 간격이 벌어지고 전술 밸런스가 무너집니다. 이 경기는 전환 속도와 측면 밸런스 싸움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큽니다. 슬로바키아는 보제닉의 정확한 롱패스와 슈란츠의 침투 타이밍으로 반대 전환을 시도하며 투프타의 post up 이후 이선의 세컨드볼 연계가 매끄럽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반면 북아일랜드는 좌우 전환 시 커버가 늦고 수비 간격이 벌어져 중거리 지역에서 마킹이 흔들릴 것입니다. 경기 초반부터 슬로바키아가 점유율을 높이며 중원 템포를 주도하고 후반으로 갈수록 북아일랜드의 체력 저하로 라인 유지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슈란츠와 투프타의 연계는 후반부에 더 위력을 발휘하며 보제닉의 전환 패스가 경기의 결정적 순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적 완성도, 템포 조절 그리고 공간 활용 능력 모두 슬로바키아가 한 수 위입니다. 슬로바키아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